안녕하세요. 카카오의 회원 플랫폼 사업실을 담당하고 있는 인디입니다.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은 사용자의 직접적인 요청을 받아 처리하고 응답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앞선 세션에서의 여러 레이어와 마찬가지로 이런 애플리케이션 측면에서도 데이터 센터 간의 다중화에 대해 고민해야 할 주제들이 많습니다. 위의 그림은 다음 첫 화면의 데이터 센터 간 다중화 구성입니다. 인프라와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그리고 앱 서버 등이 서로 연동되도록 설계된 시스템이 데이터 센터 간에 다중화되어 있습니다. 앞선 세션에서 설명한 모든 레이어에서 다중화가 동작하고 한쪽만으로 서비스가 가능할 정도로 시스템의 모든 구성 요소가 각각 준비되어야 데이터 센터 간 다중화가 동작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고려해야 할 더 복잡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언뜻 보기엔 단순한 데이터 센터 전환이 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는지에 대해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측면에서의 다양한 원인과 개선 방향에 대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장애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을 분석해보고 서비스의 데이터 센터 간 전환에 있어서 미흡했던 부분의 문제와 해결 방안을 크게 네 가지 주제의 측면으로 나눠봤습니다. 시스템 구성 요소의 준비에 관련된 주제, 장애가 다양한 서비스 간에 연쇄적으로 전파되지 않도록 하는 설계에 관련된 주제, 전환할 때 트래픽을 어떻게 전환할 것인지에 대한 주제, 그리고 장애 발생한 시점에서 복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주제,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먼저 시스템 구성의 다중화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두 개의 데이터 센터 간의 다중화가 작동하려면 일단 각각의 데이터 센터에 해당 서비스에 필요한 모든 구성 요소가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중화가 중요했던 몇몇 서비스에서 일부 구성 요소가 데이터 센터 한쪽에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의 많은 서비스에서 볼 수 있는 문제로 왼쪽에 네 가지 정도의 경우가 다중화 구성을 놓치기 쉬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첫 번째로 서비스 구성의 주체가 모듈별로 다수의 조직으로 나뉘어져 있다면 체계적이고 강하게 이중화 구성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구성도는 카카오톡의 주요 서비스의 대략적인 구성도인데, 상태 정보를 캐시하던 레디스가 판교 데이터센터 내에서만 HA 구성이 되어 결국 데이터센터 다중화가 작동하지 않아 있습니다. 이 이유는 해당 레디스는 담당하는 조직이 달랐고 다른 전략에 따른 다른 다중화 일정으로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험에 관계된 문제입니다. 장애를 대비한 시스템 구성은 보통 과거에 경험한 문제를 해결하며 개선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발생한 적이 없던 부분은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또 새로운 설계가 적용되어 새로 구성된 부분인 경우 일정 기간 검증을 거친 후 데이터 센터 간 다중화 구성을 계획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검증 과정이 취약한 기간이 됩니다. 카카오 로그인 시스템 내에 도입된 일부 캐시가 이 사례였습니다. 그리고 필수적이진 않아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역할이 작거나 없는 구성 요소의 경우도 다중화 구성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보통 트래픽이 엄청 많아지는 등의 비정상적인 상황이 왔을 때 이것이 전체적인 시스템 안정성에 꼭 필요하다면 이 하나의 부분이 전체의 문제로 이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서 이 네 가지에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찾아보고 해당되는 부분이 많을수록 다시 한번 따져보고 해결해야 합니다. 시스템 구성 다중화를 위한 개선 방향은 기본적으로 간단합니다. 서비스 시작 시점에 모든 구성 요소가 데이터 센터 간 다중화되도록 구성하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한정된 자원의 문제가 있습니다. 몇천, 몇만 대의 규모로 서비스가 운영된다면 상면 확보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구한다고 해도 많은 자원이 유휴 상태로 운영되어야 하는데 다양한 측면에서 비효율성이 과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처럼 큰 규모에서도 큰 문제지만 규모가 작은 서비스에서도 같은 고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다중화의 구성 수준을 다양한 수준으로 분류하고 서비스별로 영향도에 따라 적당한 다중화 구성을 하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카카오톡의 대화 등 주요 기능이나 카카오 로그인과 같이 필수적인 서비스는 완전한 다중화를 구성하고 그 외의 서비스는 일부 기능이나 목표 트래픽, 목표 복구 시간 등과 같은 각각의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필수 다중화 대상의 서비스의 경우 담당 조직이 파편화되어 있어도 일관적으로 설계를 적용할 수 있는 조직적 거버넌스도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방향으로 서비스의 다중화를 개선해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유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서비스 간 장애 격리 설계에 대한 주제입니다. 카카오의 많은 서비스들은 복잡한 연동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내부에서 사용하는 클라우드, 메타 스토리지, 캐시, 큐 등의 공용 서비스 플랫폼은 많은 서비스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각 서비스들도 다른 서비스에서의 기능이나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 에이피아이를 통한 의존성 관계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서비스도 예를 들어 엠에스에이와 같은 설계로 구성된 경우 내부에서도 서로 간의 연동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구조는 매우 효율적으로 서비스를 구성할 수 있지만, 하나의 서비스에 발생한 장애가 연쇄적으로 다른 서비스의 장애로 이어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장표에 정리한 내용들이 서비스 간의 장애가 전파되었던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먼저 공용 서비스 플랫폼의 장애는 다수의 서비스에 영향을 주는 부분입니다. Docker 이미지는 많은 서비스의 클라우드 환경을 재구성하는 데 영향을 주었으며, 이미지, 동영상 등을 저장하는 미디어 저장소의 장애는 카카오톡 미디어 전송 서비스의 복구를 지연시켰습니다. 또 에이피아이 키 등의 보안 정보를 저장하는 보안 정보 저장소가 복구될 때까지 이를 사용하는 많은 서비스의 서버 기동이 안되기도 했습니다. 서비스 자체가 플랫폼으로 역할을 하는 경우도 비슷합니다. 카카오 로그인도 하나의 플랫폼 서비스로서 역할을 하고 있어 복구 지연이 카카오티, 카카오페이 등 많은 카카오 내 외부 서비스의 복구를 지연시켰습니다. 카카오톡의 메시지 전송 기능도 알림톡 등의 서비스로 장애가 전파되었고, 알림톡 자체도 이를 이용하는 카카오 내 외부 서비스로 연쇄적인 영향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서비스를 구성할 때 대부분 서킷 브레이커 솔루션을 이용하는 등 이러한 장애 전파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번에 설계 단계부터 더 깊고 체계적으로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전체적인 시스템 설계 측면, 그리고 서비스 간 연동 방식의 측면에서 개선 방향을 찾아보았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전체적인 방향은 시스템의 결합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먼저 설계적으로는 기능들을 최대한 독립적인 구조로 설계하고 각각의 기능을 실시간으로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것입니다. 기능의 분리를 각 연동하는 서비스들을 기준으로 분류한다면 특정 서비스의 장애에 대해 일부의 기능만 작동하지 않도록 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카카오톡은 이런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스토리지에 문제가 있을 땐 미디어 전송만 제한하거나 특정 인증 시스템에 문제가 있을 때에는 피씨 버전의 카톡만 제한하거나 가입만 제한하는 등의 일부 기능이 제한됩니다. 하지만 이젠 이를 의존성이 있는 시스템의 그룹을 여러 측면에서 좀 더 재분류하고 개선해 나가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장애와 같이 광범위한 서비스의 장애가 발생한 경우에는 카카오톡의 전반적인 기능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위해 채팅과 같은 필수 기능은 다른 서비스의 의존성을 최소화해 영향을 최소화하는 구조를 고민하는 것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연동 방식 측면에서도 개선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어떤 에이피아이는 하나의 사용자 요청에 많은 서비스들이 연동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연동 서비스 하나의 실패로 해당 에이피아이 요청 전체가 실패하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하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연동인 경우 기본값을 사용하거나 캐시를 사용하는 등의 상황에 따라 여러 방식을 이용해 해당 에이피아이 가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입된 서킷 브레이커들이 더욱 세밀히 동작하도록 튜닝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서킷 브레이커는 연동된 서비스의 장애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바로 다음에 말씀드릴 트래픽 전환의 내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간 전환은 대체적으로 인프라 레이어의 작업으로 이루어지지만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에서도 준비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미흡하다면 전체적인 다중화 구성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에서 데이터 센터 트래픽 전환 절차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적으로 인터넷 서비스들은 완전히 같은 서비스 구성을 갖춘 데이터 센터로 사용자 트래픽을 일시에 전환할 경우 문제없이 바로 그 서비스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많은 인터넷 서비스에서는 그렇게 간단히 전환할 수 없습니다. 보통 서버와 클라이언트 애플리케이션 사이에 세션을 유지하고 상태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새로 전환되면 세션을 일시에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 과정은 일반적으로 씨피유 자원, 비싼 아이오 operation 자원, context switching 등 많은 시스템 리소스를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으로 치면 새로 로그인을 하고 친구와 대화 목록을 동기화하는 등의 초기 작업을 하는데, 이는 시스템 리소스상 매우 비싼 작업입니다. 일시에 이런 트래픽이 몰려 들어오면 병목 구간의 평소 피크 트래픽보다 몇 배, 몇십 배의 자원이 있어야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상태를 유지하지 않는 웹 서비스라 하더라도 전환될 데이터 센터의 캐시 서버 내에 데이터가 비어 있거나 달궈져 있지 않아 평상시 서비스의 상태보다 훨씬 더 많은 디비 리소스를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보통 데이터를 저장하는 디비가 병목이 되는 경우가 많으며, 응답 지연이 전체 시스템으로 전파되어 전반적인 장애 상황으로 이어지고, 이 상황에 빠진 후 해소하기 위해서는 상황에 따라 많은 복잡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 경우 가장 큰 문제는 복구의 절차와 시간을 미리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으로 서비스의 신뢰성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아래 두 케이스는 소프트웨어나 설계에 미스가 있었던 부분입니다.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에이피아이 서비스가 있는데, 이 서비스의 도메인 주소로부터 lookup해온 아이피를 호출부의 애플리케이션에서 caching하던 문제가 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데이터 센터로 해당 에이피아이가 전환되고 도메인의 아이피 주소가 바뀌었음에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이 문제를 확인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에스디케이를 제공하는 경우 이런 문제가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자체적으로 데이터 센터 간 failover를 구현한 경우 이를 감시하는 health checker가 판교 디씨에 있어 전체적인 failover가 되지 않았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갑작스러운 데이터 센터 전환에 대응하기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인프라적인 준비, 소프트웨어적인 준비, 절차적 준비 측면으로 나눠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애플리케이션 내의 장비와 클라우드 리소스를 합리적인 수준에서의 과도한 트래픽까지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구성해 놓는 것입니다. 물론 언제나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기므로 빠르게 스케일 아웃 할 수 있는 설계와 절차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운영이나 소프트웨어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전환 직후 몰려오는 트래픽을 시간적으로 분산하여 시스템의 피크 로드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비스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카카오톡에서는 단순화시켜 설명드리자면 맨 앞에서 일정 비율의 로그인 요청만 통과하고 나머지는 실패 처리하는 방식으로 제어해 트래픽을 분산시킵니다. 이때의 비율은 병목 구간의 상황을 보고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는데 이를 더 자, 자동화한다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실수 없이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보통 사용자의 폰, 피씨 등의 클라이언트는 요청 실패 시 재시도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 재시도 횟수나 타이밍을 잘 제어하지 않으면 수많은 단말기로부터의 요청이 재시도로 인해 계속 늘어나는 악순환, 이른바 셀프 디도스 공격이 벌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시간적 트래픽 분산 외에 앞선 주제에서 설명드렸던 우선순위가 낮은 기능을 안정화될 때까지 비활성화해 병목 구간의 부하 감소에 도움을 주는 것도 적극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전환 작동을 무력화하는 알려진 문제에 대해서는 시스템을 설계, 구성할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체크하고 설계에 반영하는 절차적 해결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앞선 주제에서도 일부 다룬 것처럼 데이터 센터 다중화가 동작하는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상황에 따른 전략으로 복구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는 실시간 복구를 하는 체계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실시간에 시스템 변경을 할 일이 없이 다중화된 데이터 센터로 전환이 되어야 하지만 현실에선 그렇지 않습니다. 장애라는 것은 어찌 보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고 미리 준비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도 가정에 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환 후 예상보다 트래픽이 너무 많이 들어와 병목 구간을 해소하기 위해서 혹은 후순위의 서비스나 구성 요소를 복구하기 위해서 병목 구간에 실시간으로 서버나 instance를 추가 투입해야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소프트웨어의 문제가 발견되어 긴급 패치를 해야 하거나 여러 이유로 서버 그룹이 다운되었을 경우 실시간으로 배포나 재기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실에서는 실시간으로 시스템을 재구성하고 변경해 대응해야 할 일이 생기곤 합니다. 이런 방법이 주어진 상황에서 가장 빠르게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카카오에선 이번 장애에서 이런 시스템 재구성을 위한 도구들의 문제가 생겨 복구가 지연되었고, 이로 인해 그 중요성을 재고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장애 과정에서 애플리케이션에 영향을 미쳤던 도구들입니다. 이런 저희 자체 시스템에 구축된 도구들은 실제 사용자 트래픽을 처리하는 요소가 아니었기 때문에 데이터센터 다중화에 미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각 도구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스 관리를 담당하는 GitHub, build 배포의 자동화 tool, Docker Hub 등의 장애로 애플리케이션의 배포가 많이 지연되었습니다. 해당 도구들이 복구될 때까지 수작업으로 이런 것들을 처리하려다 보니 불가능하거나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도 했습니다. 또 에이피아이 키와 같은 보안 정보 저장소, 서비스의 서버 그룹을 운영하기 위한 역할 등을 하는 ZooKeeper, 그리고 각 서버 daemon이 시작될 때 필요한 설정 파일들을 저장하는 저장소 등은 단순한 서버의 재기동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밖에 위키 등의 문서 도구가 안 돼 각종 운영에 필요한 내용이 확인이 힘들어 안정적인 작업의 위험 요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관리 및 운영 도구들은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의 실시간 복구에 매우 중요한데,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서비스 플랫폼 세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실시간으로 복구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해도 이 역시 체계화에 최대한 변수를 없애고 절차를 예상할 수 있는 작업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 장애를 겪으며 실시간 복구 작업에서 중요한 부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를 위해선 장비와 클라우드 instance resource를 안정적으로 실시간 투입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합니다. 예비 리소스 풀 운영, 커뮤니케이션 및 업무 절차, 관련한 도구 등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또 이렇게 대규모의 장애가 벌어졌을 때 서비스별의 복구 우선순위, 서비스 내의 기능별 복구 우선순위가 관리되어야 효율적으로 리소스를 투입해 빠르게 중요한 서비스와 기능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관련하여 복구 과정에서 여러 서비스의 상태 대시보드를 운영해 커뮤니케이션 비용을 줄이고 담당하는 서비스와 연관된 서비스의 상황을 파악해 각각의 복구 전략을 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관리 및 운영 도구의 최대 가용성을 확보하고 새로 전환된 트래픽이 안정적으로 받기 위한 warm-up plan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이번 세션에서 말씀드린 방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선 서비스 중요도에 따른 다중화 수준을 나누고 대응하는 전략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중요한 서비스의 핵심 기능은 다수의 데이터 센터에서 단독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다중화를 하고 전환도 빠르게 될 수 있는 시스템을 정비할 것입니다. 다만 영향도에 따라 이 정도로 갖추지 못한 경우가 있겠지만 이조차도 각 다중화 수준에 따른 전환 절차를 마련해 빠른 시간 내에 서비스 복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는 서비스 간의 장애가 확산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연구하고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서비스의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서비스 간의 결합도를 낮추는 해법을 찾아 적용해 나갈 것이고, 정말 예상하기 힘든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도 최소한의 기능이 작동할 수 있는 설계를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안을 지속적으로 체계화해 여러 불특정한 문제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나가겠습니다. 관리 및 운영 도구의 백 퍼센트 가용성을 달성하고 급작스러운 트래픽 증가에도 어댑티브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연구할 것이고, 대응력의 기반이 되는 인프라와 클라우드 instance resource 준비와 투입 절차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기준을 정할 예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모든 해결 방안이라거나 도움이 될 만큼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닐 수 있습니다. 조직이나 연습, 절차 등에서 더 다루어야 할 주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만 오늘의 내용은 저희가 약속드린 공유의 첫 걸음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이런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개선 방안을 시도하고 시행착오를 거치며 발전된 솔루션을 찾아 나가고 이 과정에서 쌓인 노하우를 최대한 공유해 업계의 기술 발전에 함께하고 싶습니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